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서브젯 65라는 게임인데요 뭐 굉장히 짧은 게임이라 해서 다운받아서 해보려는데 우측 하단에 이상한 아저씨가 춤을 추고 앉아있네요 그러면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 h e e w t h s o l d psychiatric hospital 이거 자기가 더빙한 거지? 게임 본인 제작자가 I heard about some kind of e x p e r i m e n 오케이 스킵 없으 I have tried to contact and get a hold of a doctor at the place but they are of course always too busy to talk I have decided to go check the place out. w 아, 아 됐구나. W, A, S, D, c 브 오른쪽 클릭, o s e h i f t 달리기. c k c h e 는상호작 s F는? h 래 o w h e n h o u e h a v e it. 그걸 가지 c 있 o 면 s e c o l c 는 앉기. s p a c e choose, c h o k 내캐릭터 o o s e c h o 춤추 e 사람인가 뭐야? choose, c e c u s e c o e choose, c h o o a e c h o h t lady? You should leave this place. I was here, but no more. 의사를 찾아야 된다. 여기가 병원이야? 망한 거 같은데 병원이? 잠겼네. 라오. 지금 좀 비어. 뭐야? 어, 뭐야? 여자 없어졌어. 설마하던. 어, 뭐야? 열쇠네? 메인 도어. 메인 도어. 이쪽 메인 도어겠지. 딱 봐도 엄청 크니까. 메인 도어 들어가서. 이쪽이 아니구나. 뭐야? 이쪽이 메인 도 동가? 왜 이쪽이 메인 도이야 딱봐 저희가 아니야? 슬롯, maybe I can find coin somewhere. 아 여기 코인 여기서 이렇게 다 이어지네. 코인을 챙기고, pick up coin. 코인을 챙기고. 들어가서, 코인을 사용해서, 음료수 꺼낸 다음에, 어? 음료수 대신 열쇠를 먹은 다음에, 복도 열쇠, 창고. 어, 여기네. 어? 깜짝이야. 막걸어갔나봐요 아, 안보여. 서브젯 65에 대해서 적히는것 같은데, 모르겠으니까, 패스, 열쇠 챙기고, 스토리지 키. 창고 열쇠 걸었네. 오 깜짝이야 창고 열쇠를 먹고 된 다음에 들어가서 도끼 챙기고 도끼 위외엔 없지? 도끼 챙겨갖고 여기로 가는 건가? 맞네 의사가 죽어있고 프리시 라이트 챙기고 열쇠 챙기고 메인 빌딩 아 여기 아 메인 빌딩이 저기 아 저게 메인 빌딩이야? 열쇠 요거 들어가서 뮤탄 뮤테이시 응? 어? 아 여기 열리네? 가겠네 올라가서 아 여기 열리네? 깜짝이야 음. 딱히 여기서 챙길 게 없나 보네. 뭐야, 무슨 일이 있던가, 여기. 뭐야, 어? 탈출했네, 뭔가가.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어? 열렸네 뭔가 하나 일어날텐데 현상이 아무 현상도 안 일어나나? 어? 나가서 여기 확인 안한 곳이 있던가? 여기 확인 안했잖아 아 여기 열리네 을 챙겼다 뭔가 오나? 오는거 같지 않니? 응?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고 할때 있나? 다 찾아본 것 같은데요. 노 카드. 카드가 필요하다는데? 어? 아. 이런 비밀의 공간이. 그 친구 둠을 보고 있던 거야? 아, 카드 여기다. 액세스. 문을 열고. <놀람> 문을 열고. You need to find a way to escape from the street. 여 나갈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i managed to escape this hospital uh -huh. through the ventilation systems i don't know what happened to that monster i left behind but i finally got the police involved and the place has finally been shut down i'm glad i made it out alive and it's all finally over thanks for playing short game of mine still trying to improve it, so hope you will join me on my future project ah, I'm 해서 서브젝트 65 게임 끝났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바이.